여자가 당신을 원할 때 몸이 보내는 5가지 신호. 화면 두 번 톡톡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그녀의 몸은 솔직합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원할 때 말없이 보내는 강력한 신호 5가지. 지금 바로 파헤쳐봅니다. 첫째, 당신에게 의도적으로 신체 접촉을 시도한다. 손, 팔, 다리 등 자연스러운 듯 당신의 몸에 닿으려 합니다. 이는 거리감을 좁히고 더 깊은 교감을 원하는 신호입니다. 둘째, 시선이 깊어지고 오래 머문다. 장난스러운 눈빛이 아닌 당신을 응시하는 깊고 그윽한 시선. 오랫동안 당신의 눈을 탐하며 내면의 욕망을 전달합니다. 셋째, 부드러워진 목소리와 함께 속삭임. 평소보다 낮고 부드러워진 목소리 톤. 당신에게만 들리도록 작게 속삭이는 은밀한 언어를 사용합니다. 넷째, 자신도 모르게 머리카락을 넘기거나 입술을 훑을 때 목선이나 어깨를 은근히 드러내고 입술을 부드럽게 매만지는 행동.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며 유혹하는 무의식적 몸짓입니다. 다섯째, 둘만의 공간을 만들려 적극적으로 유도한다. 북적이는 곳에서 벗어나 둘만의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은밀하고 친밀한 분위기를 적극적으로 조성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녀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이 순간을 포착한다면 둘만의 특별한 밤을 선물할 수 있을 것입니다.